암 환자의 혈전은 주로 다리 쪽에서 이제 생기게 되는데, 갑자기 한쪽 종아리가 붓거나 통증이 생기거나 열감이 있으면 주치의와 반드시 상의를 하셔야 되며, 갑자기 호흡곤란과 맥박이 빨라지거나 흉통이 있으면 즉시 응급실에 가셔서 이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혈전증은 어, 혈액 검사나 도플러 검사 혹은 특수한 혈관 씨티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혈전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항응고 치료를 즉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초기에는 헤파린을 사용한 급성기 치료를 하지만 유지 치료로서는 혈전 용해제로서 쿠마딘이나 와파린 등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를 복용을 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최근에는 저분자량 헤파린을 하루에 한 번씩 자가로 투여하는 방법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